이런 데 오면은 밥을 넣고 비벼 먹는 거야. 아니, 무나물이랑 시금치가 이게 서울이랑 맛이 달라.
아빠, 근데 계란은 있어?
계란이 없네. 좋은 방법이 있다. 너네가 옆집 가가지고 계란을 좀 얻어오는 거야.
응. 싫어.
왜?
부끄러워.
그냥 맨손으로 가면 부끄러운데 저 오렌지를 딱 들고 가서 요거 좀 드릴 테니까 좀만 주세요 하고 해보자.
그럼 안 된다 그러면.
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주실 것 같아. 너네가 사랑스럽게 생겼잖아.
그치?
그치? 아빠 생각이 어때요?
좋아. 좋아.
자, 일로 와봐. 할머니한테 왔다. 시작.
안녕하세요. 저녁을 먹으려 하는데요. 아버지가 계란 안 갖고 왔어요.
그래서 계란 얻으러 왔습니다.
그래서 계란을 얻으러 왔습니다.
몇 개 줄까? 그러면은 알아서 주세요.
알아서 주세요.
예. 알았지? 자, 누나랑 같이 갔다 와봐. 아빠 밥 해놓고 있을게. 아빠 밥 해놓고 있을게. 갔다 와. 그렇지. 오케이.
누나 가자. 응, 따라와. 어디 가라는 거야 도대체? 무서워.
낯선 시골에서 아빠의 심부름을 하게 된 소다남매. 과연 달걀 얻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야, 여기 집이 몇 개야? 빨리 빨리. 아, 잠깐만. 못 치워줘? 야, 네가 먼저 가면 어떡해. 손잡고 같이 가요. 닭장 어딨나? 닭장 어딨나? 안녕하세요. 점심을 먹으려고 왔는데요.
어.
아빠가 달걀을 안 가져왔어요.
그래서요?
그래서 제가 드릴 건 없고, 올해, 네.
응. 계란 얻으러 오셨어? 어, 저거 꺼내가지고 가지, 여기서. 이리 와봐, 꺼내줄게. 꺼내갈 수 있어? 이거 안 줘, 안 줘, 안 줘. 이거 안 줘, 안 줘, 안 줘. 못 줘? 뜯겨가서 하는 거야. 못 뜯겨. 거기 있네. 거기 있네. 너 갖고 싶으면 그만큼 집어 갖고 와. 안 물어. 아이고. 애긴 하나 안 줘? 애기도 줘야지.
하나 가져. 깨트리면 안 돼.
맞아, 깨트리면 안 돼. <laughs>
안 줘.
이리 와, 애기 하나 더 줄게.
이거 잘 가져가. 응.
감사합니다.
잘 가.
시골의 푸근한 인심과 소울이의 용감한 도전으로 따끈한 달걀을 손에 쥐게 된 소다남매. 이 정도면 내일 아침까지 걱정 없겠는데요?
아, 아니야.
야, 가만히 있어봐. 소리가 나네. 해왔어? <laughs> 봐봐, 봐봐.
이게 하나 깨졌어.
어휴, 6개네.
하나 또.
하나 떨어졌어? 알았어, 알았어. 얼른 이렇게 먹자. 신 씻고.
그래.
자, 자리 앉으세요. 아빠 기가 막히게 해드릴게요. 자, 참기름하고, 봐봐, 이거 깨.
아이들 입맛에 맞춘 간장 비빔밥에 아이들이 공수해온 달걀 부침을 얹으면 아빠표 시골 밥상 완성!
자, 갑니다. 어때? 맛있겠지? 비빔밥. 봐봐, 이거. 이렇게 한 그릇에 먹는 게 바로 식구야, 식구. 너네 친구들도 이렇게 한 그릇에 같이 밥을 떠먹을 수 있으면 그런 친구들은 식구나 마찬가지야. 니네는 김을 먹을 줄은 몰라.
왜?
김을 이렇게 해갖고.
너무 맛있게 써서 못 참겠어.
아이고. 자, 각자 숟가락 들어보세요. 다을이 계란 먹어.
이거 내가 먼저 잡았으니까 임자야.
응, 한 입 봐. 아, 내가 볼 땐 진짜 기가 막힌데. 먹어봐.
왜 이래? 됐어, 이제 먹어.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.
맛있지?
다 맛있어.
더 맛있어?
야, 이건 태어나서도 한 입도 못 물어본 맛이다.
응.
그동안 입이 짧았던 소울이. 직접 가꾸고 얻어온 재료들의 소중함을 알아서일까요? 소울이가 먹방 소녀로 변신했답니다.
대박 맛있다.
맛있어. 아, 착해.
이거 다 먹었어?
니네가 빨리 커야 여기다 고추장을 집어넣는데.
고추장 살짝 비벼서 먹으면 맛있을 텐데.
맵죠?
저놈이 매워가지고.
응.
농사를 짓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더니 어느새 시골에서의 첫날 밤이 저물어갑니다.